내가 지켜주겠다고 약속했거든.
자, 케인을 찾으러 갑시다.
먼저 대성당 문을 열어야 해요. 경비병들이 습격당하기 전에 문을 잠갔거든요. 럼퍼드 대장은 민병대가 포위를 뚫고 어머니의 오두막집까지 갔다고 했어요. 열쇠가 아직 거기 있을 거예요. 자, 제가 문을 열게요. 아들이야. 그분이 우리 어머님 맞지만 잘은 몰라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셨거든요. 전 데커드 아저씨 손에 자랐죠.
아버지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용맹한 전사였는데 트리스트럼이 악마에게 넘어갔을 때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봐요. 비밀 지하실이에요. 절 따라오세요.
어머니에게 비밀이 있었군요.
사람들이 마녀라고 해도 난 믿지 않았었는데. 달핀 대장님? 자, 여기 열쇠와 어머니의 일지예요. 잠깐 읽어봤는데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어머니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어요. 하지만 먼저 데커드 아저씨를 구해야 해요.
내가 가겠습니다. 여기 남아서 조사를 계속하십시오.
고마워요.
악명 높은 트리스트럼 대성당. 떨어진 별에 거의 다 왔어.
사악한 놈들, 저리 꺼져라! 꺼져! 무너지지 않기를. 해골왕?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 일어났으니 내가 겪었던 고통을 모두에게 안기리라. 경비병, 저자의 뼈를 가져와라.
케인, 당신을 구하러 왔습니다.
도와주게, 도와줘. 아, 고맙네. 헌데 왜 날 위해 위험을 무릅쓴 겐가?
레아의 부탁입니다. 무사하신 모습을 보면 안도할 겁니다.
아, 레아가 잘 있다니 다행이군. 잘못되었을까 염려했는데 고지도를 보고 이 비밀 통로의 존재를 알아냈지. 별에 대해 이야기할 게 있네. 트리스트럼으로 오게나.
레아에게 약속한 대로 데커드 케인을 구해냈다. 내가 발견했을 때 케인은 해골왕과 맞서고 있었다. 이 괴물이 지금 떨어진 별로 가는 길을 막고 있다.
아저씨, 살아계셨군요.
다 너와 여기 네 친구 덕이지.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의 정체를 아십니까?
자세히는 모른다네. 허나 종말의 예언에는 그 별이 종말의 시작이라는 말이 분명히 나와 있지.
제발요, 아저씨. 그만하세요. 지금은 아저씨가 돌아오셨다는 게 중요해요.